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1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고3 2007년 3월 모의고사 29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ABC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을 골라 짝지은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문제인데요. 자, 하와이는 시행해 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국가의 가장 엄격한 금연법 중에 하나를 시행을 해왔다라는 문장이 이제 시작을 했고요. 자, lighting 하면 어떤 것에 불을 붙이거나 불을 밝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lightening 하면 어떤 것을 가볍게 만드는 거 있죠. 그래서 부담을 줄이거나 가볍게 만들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근데 up now in partially enclosed area in bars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특별하게 이런 enclosed 하면 어떤 이렇게 봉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밀폐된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밀폐된 공간 또는 이렇게 술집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특별히 자, 이렇게 하는 것. 자, 그리고 less than 하면 어디 이내 또는 안쪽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자, 20피트 안쪽이에요. 근데 보시면 doorways 하면 어떤 통로라든지 문, 현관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문 근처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이쪽에서 출입문 쪽에서 한 20피트 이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쪽에서 그리고 창문에서 20피트 이내에서는 이렇게 어떤 것에 불을 밝히거나 가볍게 하는 것이 불법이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가볍게 하는 게 불법일 리는 없죠. 보시면 그래서 불을 밝히는 것, 즉, 아, 이거 담배에 불 붙이는 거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어떤 것에 또는 이렇게 뭐 담배에 불을 붙이는 것이 사실은 이런 지역에서 특별히 뭐 밀폐된 공간이라든지 출입문이나 창문 쪽에서 20피트 안쪽이라든지 이쪽에서는 절대 담배를 피우면 안 된다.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lighting을 고르셔야지 lightning을 고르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 state officials 하면은 보통은 이 주 관리들, 주 당국을 얘기하는 건데, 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포괄적인 이런 금연법들이 자, in 13 other states, 그러니까 여기 말고도 이 하와이 말고도요, 다른 주에, 그러니까 사실 미국의 한 주죠. 그래서 이렇게 이 다른 13개 주에서도 이렇게 포괄적인 금연법들이 시행이 됐나 봐요. 자, 이것들 그리고 hundreds of cities, 되게 많은 도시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 보시면 S가 있기 때문에 몇백 개의 도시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have helped Americans, 그리고 이 미국인들을 도와줬어요. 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get used to, 어떤 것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자, 비슷한 법령들 또는 비슷한 어떤 정책들, 여기서는 비슷한 정치들, 정치학들. 자, 여기서는 이런 어떤 정책들을 보통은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치학이 아니라 정책들 또는 법령들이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만 이 법이 시행된 게 아니라 다른 주에서 또는 몇백 개의 도시들에서 시행이 됐기 때문에 미국인들이 이제는 익숙하겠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여기서는 담배에 불을 붙이거나 또는 이렇게 뭐 창문 근처나 이런 데서 담배 피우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알게 된 거죠. 근데 보시면 하지만 자, 몇몇은 굉장히 걱정해요.
International visitors 하면 보통 외국인들인데 외국에서 이렇게 놀러 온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자, 즉각적으로 또는 직접적으로 또 여기서 이제 보시면 어떤 법령이 시행됐는데 이 사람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 놀러 왔으니까요. 그래서 즉각적으로는 적응을 못할 것이다 또는 이해를 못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런 새로운 룰에 대해서. 근데 어떤 룰이냐면 could result in 어떤 것을 야기할, 자, 또는 이것을 불러일으킬 이런 새로운 법령 또는 새로운 어떤 룰에 대해서 이해를 하거나 거기에 적응을 즉각적으로 못할 것이다 라고 우려를 표명한 거죠. 어떤 것을 가져오냐면 fines 하면 보통은 I'm fine, thank you, and you 할 때 그 fine 쓰잖아요. 근데 좋다라는 뜻이 아니라 괜찮다는 뜻이 아니라 이렇게 명사로 쓰이면 이 fines는 벌금을 얘기하는 거고요. fees는 요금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보통 요금은 정당하게 어떤 걸 쓸 때 그것에 대해서 지불하는 것이고 fine 같은 경우는 잘못된 위법 행동을 했을 때 돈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fines가 훨씬 더 적절한 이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번에서는 writing을 고르셔야 되겠고요. 자, B에서는 법령 또는 어떤 정책이란 뜻의 policies. 그리고 C에서는 벌금이란 뜻의 fines를 고르셔서 정답 1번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